언제 한번 어른이 되면 매일같이 거짓말을 한대. 어떤 거짓말? 언제 한번 밥 먹자. 언제 한번 어울리자. 어울린다는 말을 아직도 써? 진짜 안 어울린다. 언제 한번은 결코 오지 않는 거지. 그냥 지나가는 말인 거지. 언제 한번 영화 보자. 언제 한번 놀러 가자. 우리도 매일같이 쓰는 말이잖아. 말이라도 하지 않으면 그 순간이 절대 안 올 것 같잖아. 말이라도 해야 언젠가 찾아올 것 같잖아. 매일같이 거짓말을 하는 아이가 자라 매일같이 거짓말을 하는 어른이 된다. 끔찍하다. 그럼 참말을 해야지. 우리 언제 한번 밥 먹자. 우리는 매일 같이 먹으니까. 문득 어른이 되는 일이 아득하게 느껴졌다. 언제 한번 영화 보는 일처럼, 언제 한번 놀러 가는 일처럼. 다음 날 우리는 약속대로 함께 밥을 먹었다. 언제 한번 살 수는 없으니까. 지금 당장을 살아야 하니까.